구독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.
안녕하세요, 차빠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BMW X1 덴트 복원 영상입니다. 오랜만에 big dent가 들어왔어요. 지금 도어에 큰 dent가 발생이 했는데 기둥에다가 그러셨다고 하네요, 차주분이. 그래서 요거를 작업을 할 건데, 지금 보시면 여기도 지금 여기가 들어가면서 이제 여기 산이 생겼어요. 이렇게 산이 생겼고, 그리고 밑에도 보면 이렇게 산이 생겼고, 이걸 빼는 것보다 요 산 위아래로 있는 이 산을 집어넣는 게 더 관건일 것 같아요. 그것만 잘 집어넣어 주면 덴트는 깔끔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덴트 부위가 워낙 커서 아마 dent를 하다가 도어를 떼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부터 덴트 복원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BMW X1 도어 덴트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지금 어제 늦게까지 작업을 해서 마무리를 해 놓은 상태인데요. 지금 보시면 한 완전 100% 복원이 되진 않았어요. 한 90%? 근데 지금 불을 비추고 보면 조금 안 잡힌다고 보이긴 하지만 불 끄면은 뭐 안 보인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끈 라인이 약간 요런 끈 라인이 약간 쭈글쭈글한데 보이시죠? 네. 요것도 잡으려면 잡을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시간이 문제죠. <laughs> 일단은 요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유리랑 도어 트림이랑 전부 다 탈거가 된 상태인데 아직 조립은 안 했어요. 조립은 다 안 하고 그냥 도어만 달아놓은 상태인데, 요거 조립하는 거는 조립하면서 제가 어떻게 뜯는지, 그리고 이왕 뜯었으니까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 영상은 제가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